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고수익 알바에 현혹되었다가 마약 운반죄로 처벌, 마약범죄 경각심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인터뷰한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니다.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마약이 크게 퍼지고 있는데 10대들이 마약 투약 외에도 마약을 판매, 운반하는 데 가담하기까지 한 것으로 나타나 충격을 주고 있다. 이거 관련해 가지고 뭐 최근에 있었던 뭐 인천에서 고등학생 2명이 이제 성인들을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요즘 뭐 마약 거래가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성인들한테 운반이랑 그러니까 던지기를 시키고 이제 돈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약을 좀 유통한 사건도 있었고, 그래서 좀 충격을 줬던 사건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마약 판매 조직은 주급 350에서 400만 원, 최대 월 1000만 원과 같이 고수익을 앞세워 젊은 학생들을 유혹했고, 고수익의 유혹에 넘어간 20대 A씨 등 18명이 마약 운반 및 유통 혐의로 검거되어 그중 11명이 구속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약범죄 가뜩이나 요즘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어서 구속 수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18명 중에 11명 구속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규정을 보게 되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은 마약류 취급자가 아닌 자가 마약 등을 매매, 사용하는 등의 일체 취급을 금지하며 마약 등의 종류에 따라서 처벌 수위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자주 문제되는 필로폰, 아이스죠, 아이스, 얼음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 뭐 더글로리에서도 이사라 나올 때 이런 단어들이 나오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고 마약 중에서도 그 다음에 매매 투약 등을 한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인터뷰한 내용을 보게 되면 마약 운반책으로 모집된 사람들은 마약 판매 조직이 고수익을 보장하고 지금까지 조직에서 검거된 사람이 없다며 검거되면 변호사 비용까지 모두 부담한다고 안심을 시키는 것을 믿고 안일하게 생각하고서 마약 운반 범죄에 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제가 지금 이거 진행하는 사건도 꽤 요렇게 이제 현혹이 돼가지고 운반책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적발돼가지고 지금 구속된 상태에서 뭐 재판을 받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지금 수사 단계에 있는 그런 사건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실형을 선고받아 장기간의 수감 생활을 하는 등 이렇게 젊은 층이 점차 늘어나고 있어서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 사회적으로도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어 초범이라고 하더라도 구속수사를 받아 실형을 선고될 수 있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 특히 마약 운반책으로만 활동하였다 하더라도 마약을 판매 유통하는 범죄단체에 가입하여 활동한 것으로 볼 수 있고, 이러한 경우에는 자신이 운반한 마약의 양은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마약의 양이 얼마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본인이 그 실질적으로 가진 수익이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범죄 조직이 지금까지 운반하고 유통한 마약의 양에 따라서 매우 엄중하게 처벌될 수 있어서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안일하게 생각하고 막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 그 돈에 진짜 그 돈 몇 푼 이렇게 하려다가 인생이 진짜 나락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뭐 제가 진행하는 사건들에서 보면은 클라이언트 분들이 정말 그 몇백 그 돈 얼마 안 되는 그 돈의 인생을, 그러니까 할 때는 당연히 크게 경각심을 안 가졌을 것 같은데 그런 작은 돈에 인생을 거시면 안 됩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운반책이 검거되었다고 하여 판매책이 적발될 위험을 감수하고 운반책을 돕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변호사 비용 대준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변호사 비용 안 대줍니다. 고수익의 유혹에 넘어가 마약 운반에 가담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변호사 비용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은 끊어냅니다. 운반책들 뭐 적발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현혹되면 안 됩니다. 절대. 그리고 마약 범죄는 가담 정도가 경미해 보이더라도 매우 중하게 처벌되므로 만약 마약 운반 혐의로 받게 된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혼자서 대응하는 거는 아마 제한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마약 사건 관련해 가지고 전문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맞고, 마약 사건 관련해 가지고 이제 뭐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을 때는 마약 사건을 많이 진행해 보신 변호사님, 그리고 이제 그 마약 사건에서 좋은 결과를 도출해낸 변호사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고, 꼭 담당하시는 변호사님, 그 사건을 담당하시는 변호사님이랑 상담을 하셔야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